유리함수의 치환적분을 해봅시다. X분의 일의 적분은 요놈이죠. 엘엔엑스예요. 그 다음에 얘는 x의 마이너스 이 승이죠. 그러면 우린 적분 공식을 알고 있으니까 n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서 이렇게 풀 수 있네요. 얘는 이건 마이너스 삼 승이죠. 그러면 n자리에 마 삼을 대입해서 이렇게 돼요. 정리하면 이거예요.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일 승이죠. 여기에 n자리에 마이너스를 대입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요놈만 이 공식을 쓸 수가 없는 거예요. N이 마이너스 일이면 이게 분모가 영이니까 그래서 얘는 공식이 요거죠. 엘엔엑스예요. 자, 이제 적분 공식, 우리 치환 적분할 때 이게 일 차식일 때 여기에서는 여기 a가 분모에 따라 붙는 거 했었죠. 그러면 x분의 일의 적분이 요건데 얘는 얘는 x가 아니죠. 그럴 때 이게 일 차식일 때 그때 여기 뭐가 따라 붙나요? 오분의 일, 여기 오가 따라 붙죠. 이걸 전체를 t라고 치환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되고 여기 x의 계수 오 따라 붙는 거야. 여기 a처럼. 자, 이거는 얘는 먼저 이걸 간단히 해야 돼요. 그럼 이제 나눗셈을 할게요. 이거 옛날에 많이 해봤죠? 자, 해볼게요. 여기에 이, 그러면 이렇게 되죠? 빼면 이렇게 돼요. 다시 내려와서 여기 마 삼 곱해서 이렇죠? 그 다음에 빼면 요거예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죠. 이게 몫이에요. 그 다음에 오가 나머지 이렇게 오는 거죠. 이렇게 바꾸면 얘는 이제 적분하기 쉽네요. 이엑스는 x의 제곱이야. 삼은 삼 엑스, 그 다음에 얘는 오는 놔두고 뒤에 거 ln 하면 되겠죠. 또 얘는 분모의 미분이 분자에 있는 꼴이야. 그럴 때 분모의 값을 t라고 치환을 하면 이렇게 돼요. 그러면 dx를 dt로 바꿔야죠. 그럴 때 어떻게 하나요? 예, t로 치환된 요놈의 미분, 이것이 역수가 돼서 따라 붙죠. 이게 지워지겠네. 그건 t분의 일, 얘는 적분하면 ln t가 되고 t자리에 요놈을 대입하면 끝난 거죠. 자, 여기에서 이제 공식을 만들어 볼게요. 분모의 미분이 분자에 있을 때야. 그럴 때 분모를 t라고 치환을 해요. 그럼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 dx를 dt로 바꿔요. 자, dt로 바꿀 때 요놈의 미분, 요것이 역수가 돼서 따라 붙는다. 그럼 이게 약분 되겠죠. 그럼 t분의 일이에요. 얘 적분은 ln t죠. 그리고 t자리에 요놈을 대입하면 이렇게 끝나겠네. 그래서 이제 공식이에요. 분모의 미분이 분자에 있을 때 ln 절대값 fx, 이 공식을 바로 쓰면 되겠다.
예를 들어서 조금 전에 했던 거 분모의 미분이 분자에 있다. 그럼 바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또 얘는 분모의 미분이 분자에 없네요. 틀리죠? 그럴 때 얘를 부분 분수로 바꿔서 해야 돼요. 자, 바꾸는 방법이야. 얘를 인수분해해요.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걸 쪼개요. 그런 다음에 여기 상수 A, 상수 B를 대입해서 요식을 만족하는 A, B를 구하면 돼요. 얘를 통분할까요? 그러면 분모가 똑같으니까 분자가 같아야 되겠지. 자, 이게 같아야 돼요. 이제 해볼게요. 얘 A 플러스 B가 여기에 이죠. 마사 A 더하기 B가 여기에 마 일이잖아. 이렇게 해서 A, B 구하면 이렇게 돼요. 그러면 요 놈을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여기 A 자리에 오분의 삼 대입하고 B에 오분의 칠 대입한 게 이거예요. 그러면 이제 요거 적분은 계수 빠져나가고 ln 여기 오분의 칠 적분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또 얘도 한번 해볼게요. 얘를 부분 분수로 바꾸는 거예요. 그럼 얘를 인수분해 해야죠. 자, 인수분해 했어요. 그 다음에 쪼갠다. 그리고 이게 A가 왔었지. A가 왔다. 이게 일 차식일 때 A가 오거든. 근데 얘가 이 차식이면 이때는 B가 오는 게 아니고 일 차식이 와야 돼요. bx 더하기 c, 이게 이 차면 일 차식이 온다. 그리고 이제 얘를 통분할까요? 요거예요. 그럼 분모가 똑같네요. 그럼 분자가 같아야 돼. 이제 얘를 정리해준다. 얘를 정리하면 이렇게 돼요. 정리하면 요거죠. 그러면 제곱의 계수가 여기 없죠. 그럼 영이네. 여기 일 차의 계수가 이쪽에 일, 여기 a 빼기 c 상수항이 일이니까 얘 세 개 연립하면 a, b, c 구할 수 있죠. 그러면 요놈이 요렇게 돼요. 자, 요거를 적분하고자 할 때 요놈을 요렇게 바꿔서 적분하게 돼요. 자, 얘를 이렇게 바꿨다. 그러면 이제 x 빼기 일, 얘는, 얘는 엘엔이죠. 얘는 간단하죠. 여기에서 요거의 미분이 여기에 있으니까 얘는 공식을 쓸 수가 있는 거죠. ln 이렇게 할 수 있죠. 다음에 얘도 부분분수로 바꾸어 볼게요. 이제 분모를 인수분해 했으니까 요걸 그대로 쓰는데 주의할 게 이게 완전 제곱식이면 일 차도 쓰고 제곱도 쓰고 이렇게 두 개로 쪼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일 차니까 상수가 와요. 이게 일 차니까 상수가 오는데 얘는 이 차인데 이게 완전 제곱식일 때 이렇게 두 개로 쪼갠 다음에 여기에 상수가 오게 돼요.
자, 꼭 기억하자. 그 다음에 얘를 통분해요. 그럼 이제 분모가 일치하니까 분자가 같겠죠? 자, 여기 분자, 여기 분자. 얘를 쭉 정리해요. 그러면 제곱의 계수가 이쪽에 없으니까 영이네요. 일 차의 계수가 이가 돼요. 상수항이 일이죠. 에이비씨 구할 수 있겠다. 그래서 구하면 이렇게 돼요. 자, 에이비씨 구해서 정리한 거야. 얘를 적분하고자 하면 이렇게 부분 분수로 바꿔서 해야 돼요. 자, 이제 바꿀게요. 요거를 이제 바꾼 거야. 그럼 이제 하나하나 적분할 수 있겠죠? 예, ln, 여기도 삼분의 일에 ln, 그 다음에 이건 제곱이니까 엘엔이 아니죠. 이렇게 돼요. 자, 여기까지 할게요.